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장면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우리가 이미 보았던 내용인데요. 마태복음과 다른 것은 시험의 순서입니다. 누가복음에는 두 번째와 세 번째 시험의 순서가 바뀌어 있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아마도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하신 말씀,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이 말씀을 시험의 결론으로 삼기 위해서 그러지 않았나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시험입니다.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사십 일 금식으로 무척 시장하신 예수님에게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는 것이었죠. 이게 왜 유혹입니까? 예수님에게 그렇게 하실 만한 충분한 능력이 있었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분이지 마귀의 말을 따르는 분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세 가지 시험의 공통점입니다. 마귀가 제안한 세 가지 모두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면서 물리치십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태복음에는 한 구절이 더 추가되어 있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물리치셨습니다. 사람이 사는데 물론 떡이 필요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말씀인 것이죠. 떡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육의 양식, 물질을 의미하죠. 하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떡 때문에 말씀을 버리면 안 되는 것이죠. 아무리 먹음직스럽고 급하게 필요한 떡이 있어도 말씀에 위배되면 과감하게 내려놓아야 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보다 하나님 나라와 의를 앞세워야 합니다. 그러면 그러한 중심과 결단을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기에 우리는 그 말씀을 믿음으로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할 때마다 그것이 나에게 유리한가 불리한가, 이익인가 손해인가를 따지기 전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말씀에서 벗어난 것은 아닌가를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떡보다 중요한 것이 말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시험입니다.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마귀가 예수님에게 천하 만국을 보여주면서 내게 절하면 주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이 세상의 왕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귀는 자기에게 절을 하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천하만국과 영광을 주겠다는 것이죠. 이 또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유혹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했다면 십자가를 통한 인류 구원의 계획은 좌절되고 말았겠죠. 그리고 예수님이 마귀에게 복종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물리치시죠. 기록된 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경배해야 합니다. 이 세상 그 무엇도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나에게 가장 높으신 분, 찬양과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는 것이죠. 주님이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의 돈과 권력 앞에 무릎 꿇어서는 안 되고 오직 주님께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 그 무엇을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 경배해야 합니다. 자, 세 번째 시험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는 것이었죠. 그러면 하나님이 너를 위해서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켜줄 것이다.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라는 유혹이었습니다. 자, 이 시험을 통해서 마귀가 노린 것이 무엇일까요? 마귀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고 싶어 한 것이 무엇이었겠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지 못하게 하기 위한 방법을 생각해낸 것이죠. 그래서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고. 그러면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마귀의 말대로 하셨다면, 그래서 천사가 와서 예수님을 받들어서 다치지 않게 했다면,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에게 열광하고 일약 스타가 되었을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의 영광을 받으심으로 십자가의 길을 가지 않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으로 그 유혹을 물리치시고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이 시험은 명예와 관련된 시험이라고도 할 수 있죠. 오늘날도 마귀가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시험입니다. 물질에 대한 유혹도 크지만 인기와 명예에 대한 유혹도 큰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환호와 인기에 영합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왕으로 삼으려 했지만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떠나셨죠. 그리고 끝까지 가장 낮은 종의 모습으로 섬기는 삶을 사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자, 예수님이 받으신 이 세 가지 유혹, 오늘날 우리에게도 있는 유혹들이죠. 물질과 권력과 명예에 대한 유혹, 그 밖에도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겨놓으신 유혹이기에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동행하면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지만 사자 같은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언제 당하는지도 모르고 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깨어서 기도하고 자신을 살핌으로써 마귀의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하고 깨끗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귀가 우리를 유혹할 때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말씀으로 물리치게 하옵소서. 항상 깨어서 유혹을 분별하고 이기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